삼성전자 갤럭시북3 15.6인치를 소개해드립니다. 이 노트북은 15.6인치의 넓은 디스플레이와 1.46kg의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. 가볍고 날렵한 디자인으로 외부에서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고급스러운 메탈 소재의 바디는 외부 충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주며 지문이나 먼지가 잘 묻어나지 않는다는 점이 특징입니다. 갤럭시북3는 13세대 인텔 코어 i5 1340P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 오피스 프로그램은 물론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 작업도 가능합니다. LPDDR4X 16기가 램과 NVMe SSD 1TB가 탑재되어 있어 빠른 작업 속도와 안정적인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. 키보드는 ten키가 포함된 full 사이즈로 장착되어 있어 엑셀 작업 등 숫자 입력이 많은 사무직군에도 적합합니다. 어두운 곳에서도 타이핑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백라이트가 지원됩니다. 갤럭시북3는 화면을 완전히 접을 수 있어 협업을 많이 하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합니다. 이처럼 일상 업무에 최적화된 갤럭시북3는 성능, 디자인, 편의성 모두를 갖춘 노트북입니다. 더보기란을 클릭하여 상세 정보들을 확인해 보세요.